아, 창렬이 형이라고? 아니라고? 어. 창렬이, 아, 창렬이 형님 지인이에요? 창렬이 형은 아프리카 아이디도 없대요? 그 형님 아프리카 아이디도 없으면 좀 힘든데. 네, 창렬이 형님 그럼 뭘 가지고 계신 거지? 응? 뭘 가지고 계신 거지? 아, 있다고? 어. 어. 아니야, 창렬이 형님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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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만나면 되잖아, 내가. 아, 내가 안 만나면 되잖아. 내가 어차피 만나면 어쩔 수 없지만, 안 만나면 되잖아. 어, 피해 다니면 되지. 방송만 하고 피해 다니면 되지. 방송만 하고 피해 다니면 되잖아, 내가. 아, 나 한가, 나 일진 출신이야. 야, 나 일진 출신이야. 나 일진 출신이고, 어? 나 진짜 뭐, 아니, 내가 뭐 창렬이 형님한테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, 나 일진 출신이야. 지지 않아. 함부로 이렇게 얘기하지 마. 지지 않으니까 함부로 얘기하지 마. 무슨 뭐 장난 아니야? 야, 내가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인데 왼팔만 삼십 킬로그램야. 왼 주먹만. 왼쪽 주먹만 삼십 킬로그램인데 임마.